C 한 번만 누르면 된다고?
고, 어. 오, 미친, 이대로 계시노.
어, 어디까지 가?
왜 이렇게 달리노? <laughs>
어디까지 가?
야, 시꺼, 꺼봐, 꺼봐, 달려가겠다, 이러다가. 망했노, 우리. <laughs> 우리 망했다.
우리 어디야?
<laughs>
어떻게?
와. 내리,
이렇게, 이렇게, 나 여기까지 온 줄 몰랐다.
나도, 나도. 내리면 좆될 것 같은데. 그지?
어. 내리면 우주비가 된다고.
오, 바퀴 늘어났다. 앞으로 오, 조종 안 됨? 조종해봐. 조종 안 됨?
안 돼, 안 돼. 어.
<laughs> 좆된 것 같은데, 우리.
어디, 어디야?
버리고 내려야겠다.
왜 실바 어딨어?
실버 안 보임.
얘 앞에 땅에 있는 건가? 앞에? 아래?
아닌 것 같은데, 저거?
또 날아가면 되지, 이렇게.
오,
가볼까? 딱 맞, 맞췄을 때 써야 되니.
이런 식으로.
이게 존나 웃기네.
<laughs> 저기가 아트록스고, 태양 가까이니까 아트록스고,
실바가 안 보여. 이게 아래인 것 같아.
아래쪽 데솔로다. 아래 빨간색, 빨간색. 가봐. 부스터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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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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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안 되네.
아, 이에스씨 하고 그거 해야겠다. 피나쳐.
안 돼. 이거 없어지잖아. 아니, 이럴라, 이렇게 우주까지 올 줄 몰랐지.
그럼 내가 저장, 저장 안 돼 있을 때 내가 나가볼게. 니, 니 내리지 마라.
응,
이렇게 알트 에프 바로 누를게.
응.